지난 이십일 일 제이백칠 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이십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진행되며 다양한 안건들을 중심으로 토론이 진행되는데요. 지난 이십일 일 열렸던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총 다섯 건의 안건들을 처리했습니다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지난 이십일 일 구청 본회의장에서 제이백칠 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. 구청장과 마포구의회 의원 및 구청 관계자가 참여한 가운데 첫날 임시회에서는 한일용 마포구의회 의장의 개회 선언으로 시작됐습니다. 첫날 제기된 부의 안건은 제이백칠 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, 마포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등 출석 요구의 건, 구립청소년시설 재계약 심의위원 추천건, 서울특별시 마포구 서울서부지역 광역철도건설사업 추진위원회 위원 추천건, 제이백칠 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으로 총 다섯 건이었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이십일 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시월 삼십일 일까지 진행됩니다.